워런 버핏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당연히 버크셔 해서웨이겠죠. 근데 있잖아요. 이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이름이 버핏이 스스로 내 인생 최악의 진짜 멍청한 실수라고 부르는 바로 그 결정에서 시작됐다는 거 혹시 아셨나요? 정말 아이러니하죠. 지금부터 그 기가 막힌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금액부터 보시죠. 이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약 이백육십조 원입니다. 와, 정말 상상도 안 가는 돈이죠. 이게 바로 그 딱 한 번의 실수가 만들어낸 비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실제로 주머니에서 나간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실수만 아니었으면 벌 수 있었던 돈, 바로 기회비용으로 매겨진 가격표라는 거죠. 아니, 어떻게 세계 최고의 투자자가, 투자의 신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고작 사소한 분노, 복수심 때문에 이천억 달러짜리 실수를 저지를 수 있었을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볼 미스터리입니다. 자, 그럼 그 이야기의 시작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자, 모든 일의 시작은 천구백육십 년대였어요. 이때 워런 버핏은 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현명한 할아버지 같은 모습이랑은 투자 스타일이 완전, 정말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때 버핏이 뭘로 유명했냐면 바로 담배꽁초 투자법의 대가였거든요. 이게 뭐냐면 길에 버려진 담배꽁초도 주우면 마지막 한 모금은 공짜로 빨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거의 망해가는 회사를 진짜 헐값에 사는 거예요. 그리고는 남은 자산을 싹 다 팔아서 마지막 이익 한 방울까지 짜내는 거죠. 회사를 키울 생각 아예 없었어요. 오직 마지막 한 모금이 목표였죠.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도 바로 그런 담배꽁초 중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자, 바로 여기가 모든 사건의 시작점입니다. 완전 도화선이죠. 당시 버크셔의 씨이오였던 스탠턴이 버핏한테 당신 주식 주당 십일 달러 오십 센트에 사줄게 라고 말로 약속을 했어요. 근데 막상 서류를 받아보니까 가격이 십일 달러 삼십칠 점 오 센트인 거예요. 고작 십이 점 오 센트? 지금 돈으로 한 백오십 원? 그걸 깎으려고 장난질을 친 거죠. 이 정말 치사한 행동에 버핏의 자존심이 제대로 폭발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이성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은 사라지고 그냥 화가 난 한 남자만 남게 된 거죠.
그래서 버핏이 뭘 했을까요? 이건 절대 투자자의 판단이 아니었습니다. 순전히 분노에 찬 아주 감정적인 복수였죠.
복수는 정말 통쾌했습니다. 버핏은 그래? 한번 해보자 이거지? 하는 마음으로 아예 주식을 더 사들여서 회사를 그냥 통째로 먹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를 우롱했던 CEO 스탠턴 그 자리에서 바로 해고해버렸죠. 자, 복수 성공. 그런데 이제 버핏 손에 남은 게 뭘까요? 맞습니다. 아무